이 한자 말로 사람을 표현하는 글자는 인입니다. 그리고 그게 한자는 이제 어떤 모양, 형상을 따라서 지어진 문자이기 때문에 각자 각자마다의 의미들이 있는데, 사람은 특별히 사람과 사람이 기대는 형상을 하고 있다고 보통 이야기를 많이 하죠. 우리는 보통, 그러니까 사람들을 보통 그 사회적인 동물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사회적이라고 이야기할 때 혼자 살아가는 것을 사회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둘 이상이 모였을 때 우리는 사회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저 또한도 그렇지만 우리가 어딘가에 소속되었을 때 조금은 더 안정감을 느끼기도 하는데, 때로는 그 소속감이 지나쳐서 그 단체와 나를 동일시하기도 할 때가 우리는 종종 있는 것 같아요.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제 그 스포츠 경기가 있을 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응원하는 팀이 그 경기에서 이기게 되면 내가 뛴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내가 승리한 것 같고, 또한 그 경기에서 내가 지게 되면 내가 패배한 것 같아서 그것이 오래 가는 사람들도 종종 우리 주변에서는 볼 수 있습니다. 내가 그렇기 때문에 어디 팀에 속해 있는지도 분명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나온 다윗은 오랫동안, 정말 오랫동안 지는 편이었고 약한 편에 속해 있었습니다. 사울 왕에게서 쫓겨서 이제 광야를 전전하기도 하고 죽을 뻔한 위험이 몇 번이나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사울을 피해서 도망했었던 그 블레셋으로 도망하던 와중에서도 심지어는 온전한 정신을 두고도 미친 사람인 마냥 연기를 했어야 되는 상황도 있었고, 나중에는 시글랏에서 1년 4개월 동안 남의 나라에서 망명 생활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나온 이 말씀 가운데서 이 위태위태하게 살아가셨던 그 다윗에게 큰 힘이 되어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목숨을 걸어야 하는 그 전투 가운데서는 뒤로 물러나지 않고 정말 목숨까지 걸면서 열심히 싸워줬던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서 쭉 나열되고 있었습니다. 1절에서부터 7절에서의 말씀은 베냐민 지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다윗이 끈질긴 그 추격 끝에 블레셋에 망명했을 때에 사울의 지파임에도 불구하고 그를 도와줬었던 사람들이 열거되고 있고요. 그리고 8절에서 15절에서 말씀은 그 강둑까지 가득 찬 강물을 헤치고 목숨까지 걸고 와서 굳이 다윗을 도와줬었던 갓지파의 용사들의 이름이 나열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16절에서 18절은 다시 한 번 더 사울왕의 출신 지파였던 바울 지파들과 함께 아울러서 다윗을 도운 그 용사들과 다윗을 도운 그 베냐민 지파의 용사들과 유다 지파의 용사들의 이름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20절에서 21절은 다윗이 블레셋에 있을 때 그 도둑들의 습격을 받아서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함께 싸웠었던 므낫세 지파의 용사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상황으로 볼 때 가장 힘들고 어려웠을 때, 가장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 다윗에게 찾아왔었던 너무나도 고마웠었던 사람입니다. 이렇게 11장부터 이름이 나열된 용사들은 다윗의 편에 서서, 그리고 사울왕에 비하면 형편없이 보잘것없고 위태위태하고, 그리고 당시 주류였었던 사울의 왕국에 속한 사람들에 비하면 사실상 다윗의 그 편은 절대 미래가 보이지 않는, 안정감이라고는 도통 찾아볼 수 없는 불편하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할 수 있을 그러한 편에 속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형편없이 약하고 연약하고 힘들었었던 그들 편에 있었던 가운데서 하나님이 부어주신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 성령이 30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그들은요, 약한 편, 쫓기는 편, 그리고 도망치는 편에 속해 있었습니다. 다윗이 아둘람굴에 숨어갔을 때에도 다윗을 찾아온 자가 사무엘서에 보면 한 400명 정도가 되고, 다윗이 그 블레셋 지역의 시글랏으로 만명 생활을 했었던 그 기간에서도 그와 함께 했었던 사람들이 600명 정도였습니다. 오늘 여기 언급되어 있는 사람들은 바로 그때 함께 했었던 사람들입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사울 왕에 비하면, 사울 왕의 그 세력에 비하면 형편없었던 숫자였고, 힘의 대결로 봤을 때에도 누구라도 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기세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으로 확증해 주셨습니다.
예언자나 당시의 선지자에게만 성령이 임하셔서 말씀하셨던 그 시대에 성령이 당시 30명의 용사의 대장인 아마새에게 임하셔서 그 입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새의 아들이신 다윗 장군님, 우리는 당신의 부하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당신의 편입니다. 당신과 당신을 돕는 사람들에게 승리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가장 중요한 말이 이 후반부에 나옵니다. 이것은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아마새를 통해서 다윗과 그를 따르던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은 그들이 사람의 보기에는 소수이고 쫓기고 있고 형편없이 약한 사람들이고 소외된 자들이고 혹은 미래가 굉장히 불확실해 보이는 사람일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편에 속한 사람들이라고 아마새를 통해서 하나님은 다윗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사울의 편이 강해 보이고 아무리 다윗의 편이 약해 보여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승리한다라고 다시 한번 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에서는 계속적으로 이 본문에서뿐만 아니라 계속적으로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그 싸움 가운데서 이기는 것은 숫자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환경의 도우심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하느냐 마느냐. 비록 그 전쟁 가운데 우리가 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그것은 결코 진 싸움이 아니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고 아마새를 통해서 오늘 다시 한 번 더 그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 22절에 다시 한 번 더 이와 같이 함께 확증하고 있습니다. 그때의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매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하나님의 군대는 숫자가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함께하지 않고 있느냐에 대해 달려 있습니다. 용사가 많아서 하나님의 군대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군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군대는 점점 강성해지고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편이 점점 흥황해집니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과연 어느 집단에 누구 편에 속해져 있는지 한번 점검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아니 멀리 갈 것도 없이 여기 있는 저는요, 그 강한 편에 속해져 있기를 원하고 나에게 안정감을 주는 곳에 있기를 원하고 나를 좀 더 편하게 있기를 원하고 속된 말로 권력자 편에 속해 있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은 인정받고 칭송할 수 있는 편에 속해 있기를 간절하게, 아니 제가 참 그런 것들을 많이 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떠했는지 우리가 한번 잠잠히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외면받고 가난하고 멸시받았던 사람들 가운데 함께 있었고, 형편이 어려웠었던 사람들, 그리고 무시했었던 그 죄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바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또한 십자가에서 속죄의 죽음을 감당하셨고 그들을 위해서 3일 만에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던 것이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기에 예수님도 그들과 함께 하셨고, 그러기에 하나님 편에서 일평생 살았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과 생각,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이, 예수님의 눈이 머물고 있는 그곳에 우리의 관심과 마음이, 눈이 머물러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친히 일하시는 그 자리, 그곳에 바로 우리가 있어야 하고 서야 할 곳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곳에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편에 속해져 사는 제가 됐으면 좋겠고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속된 말로 그 세상의 진영 논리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 편에 속한 자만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도구가 될 수 있고 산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들을 분별해서 볼 수 있습니다. 비록 사람들이 찾지 않는 광야 그리고 황무지 같은 삶일지라도, 하나님이 찾지 않는 변방과 굴속이라 할지라도, 계속적으로 또한 수요예배 가운데 노태복 전도사님을 통해서 바울의 이야기를 요즘 듣고 있는데, 그 망망대해 속에 어떻게 할 수 없는 뱃속에 갇힌 바울과 같은 상황일지라도 그것 가운데서 묵묵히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서 살아가야 됨을 기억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그곳에서 묵묵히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다윗 용사의 이름이 하나님의 군대 용사로 한 명 한 명 기록되었듯이 우리 또한도 그 힘들고 어려운 편이지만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그 편에 설 때에 주의 진정한 군대로 그 이름들이 하나님의 마음에 새겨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다른 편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용사의 역할을 톡톡히 감당하는 우리 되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처럼 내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그래서 하나님의 용사됨으로 오늘 살아갈 수 있는 하루 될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 물론 그 하나님의 용사됨의 삶이 비주류이고 힘들고 불편하고 어렵고 심지어는 그뿐만이 아니라 불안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귀찮게 하고 예민하게 굴어야 되는 상황 가운데 우리가 놓여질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전함을 찾아서 주류를 찾아서 계속 가기보다는 하나님 편을 계속적으로 고집할 수 있는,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그것들을 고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또한 오늘 말씀 가운데도 여러분 각자 각자에게 주신 그 말씀들을 놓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 함께 아울러서 오늘 이제 비가 오고 있는데 특별히 강남수 전도사님이 오늘 이제 이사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 일기도 좀 허락하여 주셔서 이사하는데 큰 안전사고 없이 안전하게 잘 될 수 있게 허락하여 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물론 우리 주변에 참 기도해야 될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특별히 어제 한 청년으로부터 주거에 대한 어려움을 좀 들었어요. 의식주는 우리가 살아갈 때 당연하게 누려야 될 조건이잖아요. 그런데 살 집이 어떻게 해야 할지 어려운 가운데 있다면 우리가 더 열심히 기도하고 해야 할 것들이 있다면 발벗고 나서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록 누구인지 이곳 가운데서 언급할 수는 없지만 지금 어디에서 살아야 되는 것이 조금 불확실한 우리 청년을 위해서, 또한 이제 새로운 주거로 이동해야 하는 우리 전도사님을 위해서, 그리고 그 외에 내 마음 가운데 기도해야 할 그 지체들을 위해서, 여러분 하나하나 기도할 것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삶의 자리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